우아입니다. 오늘 할 거는 다이노 스키 토일렛 산탕! 이번에 보스가 나오네.
세 개밖에 안 좋아하는데. 보스 때 다섯 번 좋아해요.
야, 뭐.
이렇게 가면이 보스. 괜히
어? 아까 그 녀석 UFO 토일렛 왔다. 타임머신 토일렛 UFO 토일렛 왔다.
여기까지 찾아와요, 무슨.
아, 왜 이렇게 많이 멀리 가냐?
TV! 야, 이제 TV. 보스 때 이거 좋아하겠습니다.
어제 보스 나온다. 50웨이브!
보스 올 때 손! 답답하네요.
이야, 꽤 많은데 생각보다.
근데 사에서 깼다.
깼다!
약하는데?
약한데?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깼다.
깼다!
이거 한 1분도
야, 하드 모드 아니야, 뭐야? 아, 하드 모드 아니지.
자, 오늘은 여기 이거 그 다이나.
얘 또 이렇게 많아? 야, 이 정도 이기겠네.
자,
야, 이거 핵 묻혀서 얼마 줘?
1%가 최대한 지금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잠깐만, 너무 내 걸려. 안녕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
안녕.